자, 수능 완성 오 강 지질시대의 환경과 생물 삼 점 문항 풀이해 보겠습니다. 일 번. 자, 가는 어느 지역 지질 단면도, 그리고 나는 화성암 F와 G에 대한 방사성 동위원소 X 함량 붕괴 곡선 나와 있습니다. 자, 그리고 A와 E는 퇴적암, 그리고 A에서는 화폐석, 화석. 자, 화폐석 하면 바로 신생대의 대표적인 표준 화석이지. 자, 그러면 어쩌면 A는 신생대 때 만들어졌다는 정보를 줬습니다. 자, 문제 한번 볼게. 지금 단면도를 보게 되면 기저역암이 존재하는데 바로 부정합을 의미하겠지? 물론 이 문제에서는 그걸 묻지 않고 있지만 한번 확인해 봅시다. 아, 아래쪽에 이제 관입한 화성암이 있기 때문에 이 부정합은 바로 난정합이 되겠지. 자, 그리고 위에도 기저역암 바로 부저, 부정합이 존재하는데 위층과 아래층 부정합 면을 경계로 위와 아래가 서로 나란하기 때문에 이거는 평행 부정합이 되겠지. 자, 그리고 절단돼 있는 단층, 지금 단층 면이 있는데 단층 면 위에 실려 있는 것을 우리가 상반이라 그러지? 근데 지금 상반이 연직 방향으로 위로 밀려 올라갔잖아. 어, 이건 바로 역단층이 되겠지. 횡압력에 의한 역단층. 자, 그러면 전체적인 과정은 F, 다음 난정합, 그리고 E와 D가 쌓이고, 그리고 D, E, F 모두 다 잘렸기 때문에 역단층, 그리고 이 역단층 역시 평행 부정합에 의해서 잘려나왔기 때문에 깎여 침식되었기 때문에 평행 부정합이고, 그 다음 씨비에이, 마지막으로 G가 모두 다 관입해서 뚫고 나왔기 때문에 G가 제일 마지막이야. 자, 그럼 기역. X의 반감기는 일억 년보다 길다. 자, 지금 G 같은 경우에 반감 일 회를 했고, 그리고 F는 반감 이 회를 했습니다. 오십 퍼센트와 이십오 퍼센트가 남아있으니까. 자, 그러면 반감기가 일억 년보다 길단 말은, 자, G의 나이가 일억을 넘는다, 그 말이 되겠지. G는 지금 반감 일 회를 했어. 근데 반감기가 일억을 넘는다 말은 G의 나이 역시, 연령 역시 일억을 넘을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는 거지. 자, 그런데 A에는 화폐석이 존재한다. A, A는 신생대 때 만들어진 것. 자, 여러분들 고생대, 중생대, 신생대 각 시대의 시작 시기는 알고 있어야 됩니다. 참고로 신생대 같은 경우에는 영 점 육육억, 육천육백만 년부터 시작됐지? 자, 그런데 A가 육천육백만 년, 바로 영 점 육육억부터 시작됐는데 그보다 최근인, 그보다 나이가 어린 G가 일억을 넘는단 말, 말이 안 되는 거지. 현재 더 최근 값, 더 작은 값을 가져야 되는 게 일억을 넘는단 말, 말이 안 되니까 이건 틀렸고, 자, 이건 이 값은 적어도 영 점 육육억 미만이 되어야 됩니다. 실제로 화폐석은 신생대 중에서도 현재 전반기에 살았기 때문에 현재 영 점 육육억보다도 더 작은 값이 되어야 될 거야. 어쨌거나 이건 틀렸다는 걸 알 수가 있다.
자, D에서 삼엽충 화석이 산출될 수 있다. 자, 삼엽충은 고생대 대표적인 표준 화석. 바로 고생대는 오 점 사억부터 시작이지. 그리고 중생대 시작이 이 점 오억이야. 그 말은 고생대는 오 점 사부터 이 점 오억이란 것. 어, 이 사이 기간이란 것 아셔야 됩니다. 자, 근데 자, 볼게. 지금 F 같은 경우가 가장 나이가 많은데 F는 반감을 지금 두 번 했어. 반감을 두 번 했단 말은 지금 반감기가 현재 영 점 육육억보다 작기 때문에 만약 이 회를 했다면 이 역시 일 점 삼이억보다는 작겠지. 일 점 삼이억보다는 작을 겁니다. 근데 일 점 삼이억, 가장 나이 많은 애가 일 점 삼이억보다 작아. 그러면 그보다 나이 어린 애가 D가 고생대 바로 오 점 사부터 이 점 오 이에 해당된다? 말이 안 되는 거지. 가장 나이 많은 애도 일 점 삼이억보다는 작을 거니까 현재 이 지층에는 고생대 지층은 존재할 수가 없다. 자, 이 지역 지층은 횡압력 받은 시기 있다. 어, 이 말은 바로 지금 역단층이 있을 거니까 역단층이 있는 상황이니까 횡압력에 의한 것 맞지? 횡압력 받은 시기가 있다. 자, 이 번 지질시대 주사위 놀이판 일부 나와 있고 고생대에 해당하는 각 단계 서로 다른 기돼 있습니다. 어, 참고로 고생대는 캄 오실대 석패 어, 여섯 개 기로 되어 있지. 뭐 캄브리아기, 오르도비스기, 실루리아기, 데본기, 석탄기, 페름기 어, 여섯 개 기. 뭐 필수적인 건 아니지만 여러분들이 알고 있으면 문제 해결하는 데 도움이 많이 됩니다. 그래서 가능하면 앞자만 따서 좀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캄 오십 대 석패. 자, 문제 한번 볼게. 자, 그러면 기억에 들어갈 지질학적 사건 물어봤는데 참고로 이 놀이판에 대멸종이 나오는데 대멸종이라는 것은 어, 지금까지 한 다섯 번 정도의 대멸종이 있었는데 공통적인 특징이 약 삼십 퍼센트 이상의 동식물이 멸종이 일어났었습니다. 자, 그러면 이 오 대 멸종 언제 있었냐면 첫 번째는 어, 고생대의 오르도비스기 말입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는 고생대 데본기 말이야. 자, 그리고 가장 큰 멸종은 언제냐면 바로 고생대 페름기의 말. 어, 그 말은 페름기가 고생대 마지막 기이기 때문에 고생대 말을 의미하는 거지. 이건 꼭 기억을 합시다. 고생대 말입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어, 중생대 트라이아스기 말이고, 그리고 여기 나와 있지 않지만 마지막은 다섯 번째는 중생대 백악기 말이야. 어, 백악기 말이란 말은 중생대 끝을 말한 거지. 그래서 중생대에서 신생대로 넘어가는 이걸 말합니다. 자, 근데 밑에 있는 내용을 한번 볼게. 일 번 양치식물과 거대 곤충 번성한 것. 어, 이건 바로 고생대 중에서도 석탄기입니다. 자, 그리고 속씨식물이 출현한 것, 바로 중생대 말. 참고로 속씨식물은 신생대 때 번성했지? 그러면 신생대 때 번성하려면 그 전에 나와야지. 그래서 중생대 말쯤이 되는 거야.
자, 그리고 삼 번 에디아카라 동물군. 자, 이거는 원생누대 말인데 원래 원생누대 앞에 시생누대가 있지? 자, 시생누대 때는 원핵 생물이 출현한 것, 그리고 원생누대 때는 다세포 생물이 출현한 것, 이건 기억하셔야 되는데 바로 이 에디아카라 동물군은 다세포, 여러 가지 다세포 생물들이 함께 묻혀가지고 화석으로 발견된 곳이야. 어쨌거나 원생누대 거의 끝무렵입니다. 자, 그리고 삼엽충은 고생대 전 기간에 번성했지? 그래서, 그래서 고생대 초기의 모습이야. 출현이라 그랬으니까. 그리고 공룡 번성은, 공룡은 중생대 전 기간에 번성했잖아. 어, 이거는 중생대 전체를 말하겠지. 자, 그러면 위에 해당되는 것, 어, 그러면 지금 기역이라는 것은 고생대 대봉기와 고생대 폐렴기의 중간이니까 그 사이니까 석탄기 일 번이 맞겠지. 자, 이거 실제로 이걸 다 알긴 좀 어렵습니다. 여러분들이 오 대 멸종 다 외울 필요는 없어. 이렇게 풀 건 아니야. 자, 어떻게 푸냐면, 자, 봐봐. 아까 지구 역사상 가장 큰 멸종, 이건 꼭 기억하셔야 돼요. 바로 고생대 말이었다는 것. 판게아를 만들면서 여러 가지 기후변화가 많이 일어나, 나타나게 됩니다. 그러면서 현재 많은 생물들이 멸종이 나타나게 되는 거지. 실제로 판게아 만들면서 화산활동도 엄청나게 많이 일어났어. 그러면서 씨오투가 많이 분출되고 기온도 많이 올라가고 기후변화가 급격히 많이 일어났습니다. 일단 그건 더 제쳐두고 고생대 말 판게아를 만들면서 현재 많은 기후변화 생기고 가장 큰 대멸종이 있었다는 것 기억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기역은 고생대 말 이전이니까 지금 중생대 말이나 중생대나 이 번, 오 번은 안 되는 거지. 자, 그리고 대멸종. 대멸종이 되려면 생물수가 많아야 돼. 근데 우리가 시생누대와 원생누대를 합쳐서 은생누대라 그럽니다. 은이란 말은 은둔한다. 생물이 은둔했다. 별로 생물이 없다. 그 말이야. 참고로 시생과 원생 다음에 바로 현생누대죠. 현생, 나타날 현, 생물. 생물이 많아진 시기를 바로 현생누대라는 거예요. 바로 현생누대는 고생대, 중생대, 신생대지? 그러면 대멸종이 나타나려면 적어도 고생대, 중생대, 신생대는 돼야 된다. 이 말이야. 그러면 원생누대는 말이 안 되는 거지. 삼 번은 틀렸고. 근데 그리고 현생누대 바로 고생대 시작되고부터 쭉 돼야 되는데, 아니 사 번은 고생대 초잖아. 현생누대 시작이잖아. 어느 정도 현생누대가 시작되고 시간이 흘러야 생물이 많이 늘어나고 대멸종이 생기겠지? 그러면 바로 현생누대의 시작, 고생대 시작인 사 번, 고생대 초는 이것도 역시 안 되는 거지. 그러면 바로 이 중간쯤인 고생대 중간쯤인 석탄기가 될 수 있는 것, 바로 일 번이 답이 될 수밖에 없다 그 말이야. 꼭 석탄기가 아니더라도 양지식물이 번성하고 현재 거대 곤충 몰라도 돼. 양지식물이 번성했기 때문에 이거는 고생대 중간쯤이란 것 또는 고생대라는 것 알고 있다면 현재 기역에 일 번이 될 수밖에 없다는 거야. 됐지?
자, 삼 번 나무의 나이테를 이용한 기후 연구 방법 대한 설명이고, 그리고 나이테 자료 숫자는 구간별 나이테 개수, 점선은 같은 기간 동안 형성된 나이테를 연결한 것 되어 있습니다. 자, 연구 방법은 나이테는 나무가 성장함에 따라 매년 하나씩 추가되고, 그러면 중심에 가깝다 말은 먼저 형성된 게 되겠지. 어, 그 말은 바로 과거가 되겠지. 먼저 형성된 거니까. 가까운 지역에 생존했던 나무들 나이테 비교하면 같은 기간 동안 형성된 나이테를 모양이 유사할 것이고, 같은 형태를 보이는 나이테 모양 연결 고리로 해서 각 나무 생존 기간보다 더 기간 기후의 정보를 얻을 수 있다. 이 말은 서로 겹치는 것, 겹치는 것 연결하게 되면 보다 긴 기간을 기후 변화를 알 수 있다. 그 말이 되는 거지. 자, 기역. 과거는 기역으로 적절하다. 어, 맞는 말 되겠지? 중심에 가깝다 말은 먼저 형성된 것, 과거를 의미한다. A와 C를 채취한 두 나무 함께 생존했던 기간이 있다. 어, 참고로 A와, 자, C와 먼저 B 겹치는 부분, 그리고 B와 A가 겹치는 부분, 이렇게 쭉 연결했을 때 B는 C와 B는 A와 겹치는 부분이 있지만 C와 A, A와 C는 서로 겹치는 부분이 없잖아. 어, 그 말은 함께 생존했던 기간은 없는 거지. 자, 이 자료를 이용하여 기후 정보를 알아낼 수 있는 총 기간 백오 년 되어 있는데, 겹치는 건 지금 다시 숫자까지 넣어 보겠습니다. 어, 겹치는 건 이거는 따로 겹치는 기간이기 때문에 함께 산출하면 안 되겠지. 그래서 겹치는 것까지 고려하게 되면, 자, 왼쪽은 이십오, 그리고 가운데는 오와 이십오와 오, 오. 자, 그리고 가장 오른쪽은 이십사가 되겠지. 그러면 이십오, 오, 이십오, 오, 오, 이십사 이걸 다 더하게 되면 총 팔십구 년이 되는 거지. 그래서 이거는 백오 년이 아니라 총 팔십구 년에 대한 값을 알 수 있다. 자, 사 번 현생누대 동안 대기 중 오투 함량 그리고 씨오투 농도 변화 나와 있습니다. 어, 참고로 현생누대는 고생대, 중생대, 신생대를 말하는 거지. 생물수가 급격히 많아진 시기들, 생물수가 많았던 시기입니다. 자, 가볼게. 기역. 대기 중 오투 함량 최대였던 시점을 전후하여 침엽수가 크게 번성. 자, 침엽수, 엽, 낙엽이지. 자, 침이란 말은 바늘. 그래서 낙엽의 모양이 바늘 모양처럼 생긴 것. 여러분들 대표적인 게 바로 소나무가 있잖아, 맞지? 이 소나무는 바로 여러분들 거시식물이지. 뭐 소철류 또는 은행나무 이런 것들이 바로 거시식물이 될 건데, 거시식물이 번성했던 시기는 바로 중생대가 되잖아, 맞지? 어, 중생대. 그러면 지금 오투 함량이 가장 최대된 시점, 지금 파란색으로 잡았습니다. 그럼 이게 중생대인지 한번 확인해야 되는데, 참고로 고생대는 오 점 사억부터 시작, 그리고 중생대는 이 점 오억부터 시작, 자, 그리고 신생대는 영 점 육육억부터 시작. 그래서 고생대, 중생대, 신생대 세 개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근데 오투가 가장 많았던 시기는 어, 고생대가 되는 거지 중생대가 지금 아니잖아. 어, 그 말은 이거는 틀렸다가 되겠지. 참고로 다시 말하지만 침엽수, 거시식물은 번성했던 건 중생대.
대기 중 오투 함량 십오 퍼센트 이하 낮아졌던 기간에 항상 대규모 빙하기 도래. 자, 십오 봅시다. 아래쪽 거 보면 될 건데 두 개가 나오는데 참고로 고생대 중간이나 끝 무렵에 빙하기가 있었어. 그리고 신생대 끝 무렵에 그리고 여러 번의 빙하기가 빙하기와 간빙기가 반복적으로 나타났지. 그런데 중생대는 가장 온난했던 시기, 전반적으로 계속 온난했던 시기로서 현재 빙하기가 한 번도 없었습니다. 그러면 지금 십오 퍼센트 이하가 되는 게 중생대 특히 가운데 부분에 나타나는데 이때 빙하기가 있었다? 말이 안 되는 거지. 중생대 때는 빙하기가 한 번도 없었습니다. 꼭 기억하십시오. 자, 디귿. 육상생물 출현 이후 대기 중 오투 함량, 씨오투 농도 변화는 대체로 반비례. 어, 참고로 육상생물이 출현한 시기는 뭐 식물이나 동물에 비슷한데 바로 실루리아기 때 출현했습니다. 이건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어, 참고로 실루리아기는 뭐 사 점 사억부터 사 점 일육억 이 사이 기간인데, 어, 이 숫자를 알 필요는 없어. 캄 오실 때 석패. 어, 참고로 고생대 중에서도 약간 앞쪽이 되겠지? 어, 이 정도의 시기인데 이후의 값을 보게 되면 오투나 씨오투나 서로 서로 반비례 관계를 가지는 그래프 형태를 띠고 있잖아, 맞지? 어, 그래서 정확한 시기까지 알 필요는 없습니다. 그래서 고생대 현재 약간 앞쪽부터 시작해서 나타나는 오투와 씨오투의 변화를 보게 되면 반비례 관계라는 것 대략적으로 맞다.